양쪽에 다락이 있어서 가운데 넓은 공간이 생겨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거 도트 무늬라고 하죠. 이런 무늬들이 입체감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예.
창호도 주택 사양으로. 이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야, 밖에 그냥 한눈에.
다락 두 개의 다락을 한쪽을 방으로 꾸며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 거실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넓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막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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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막TV 김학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농막TV 김학입니다. 네, 오늘은 민들레뜨락의 이동주택 T자형 농막 납품 현장에 왔습니다. 이일재 대표님을 직접 모시고 본 농막에 대해서 설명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늘 저기 안동의 납품 현장에 같이 따라와 봤습니다. 진입 과정이 굉장히 좀 까다로웠는데요. 별 어려움은 없으셨는지요?
자, 진입하는 과정에 길이 좁았지만은 가장 난제가 전기줄이 낮게 설치돼 있어서 그것을 밀어 올리면서 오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입 여부가 가능한지 이런 여부를 미리 사전에 파악해 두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농막을 직접 한번 설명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모델이 T자형 농막이죠?
예, 저희 민들레뜨락의 가장 대표적인 농막은 T자형 농막입니다.
이 T자형 농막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T자형 농막의 특징은 밑에는 6평이고요.
네.
위에 다락이 두 군데를 마련한 것이 특징으로, 그러다 보니까 T자 형태를 갖추게 되어서 T자형 농막이 되었습니다.
양쪽에 다락이 돌출이 돼 있어서 2층 공간은 밑에 1층 공간보다 조금 넓겠죠.
또 그러다 보니까 양쪽에 다락이 있어서 가운데 넓은 공간이 생겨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양쪽에 또 방을 둘 수도 있고 한쪽에 방을 두고 거실로도 쓸 수 있고, 그럼 말하자면 거실이 두 개인 셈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위에는 침실 겸 거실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방을 하나 들여서 찜질방까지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용도로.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상하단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하단에 지금 시공되어 있는 게 현무암이죠.
그동안에 저희 작품 중에는 현무암이 있었는데 현무암 돌로 환상으로 된 현무암으로 그동안에 꾸몄었는데, 예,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뭐 벽돌이라고 할까요?
아, 판으로 되어 있는 거 좀 큰 무늬가 되겠죠. 네.
파벽이라고 할까요? 이게 입체감을 둔 그런 현무암 타일이라고 할까, 그런 걸로 한번 시공해 보았습니다.
네.
얼핏 보기에도 그 큰 무늬가 있는 것보다 이런 작은 형태의 무늬가 돌출된 그 도트 무늬라고 하죠. 이런 무늬들이 입체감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이 창호가 여기 지금 대창인데 지금 창호 사양이 어떻게 되죠, 사장님?
자, 창호는 LG 하우시스의 창호를 썼고요. 자, 22mm dual 창이고요.
22mm 페어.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중창으로 돼 있고.
네.
그 역시 이제 창호도 이제 주택 사양으로 시공을 하셨네요.
주택창으로서 A급이죠. 1급.
A급이죠.
예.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현관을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여기가 현관입니다.
네.
자, 현관 돌출된 다락의 윗부분을 이렇게 해서 처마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출입할 때 저 비가 오나 이게 뭐 눈이 올 때 굉장히 좀 편할 것 같아요. 야, 이거 뒷모습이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뒷모습 보시면 한눈에 어떤 자재가 어떻게 쓰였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데, 우측 상하단에 이렇게 현무암이 돼 있고 가운데는 또 저게 폴리싱 타일이죠?
네, 폴리싱 타일입니다.
네. 예, 가운데 부분은 폴리싱 타일, 또 좌우 2층 부분에는 메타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와, 내부입니다. 들어가시죠. 예. 아, 일단 눈에 띄는 게 바닥이 지금 이게 뭐로 되어 있는 거죠, 사장님?
자, 바닥은 그동안 저희가 꾸준히 해왔던 폴리싱 타일입니다.
폴리싱 타일.
예.
아, 근데 무늬가 예전에 그 화이트보다는 조금 더 그 입체감이라 그럴까?
그렇죠.
예, 요런 게 좀 살아나는데 바닥 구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예.
FF판으로 되어 있고요.
아, 오케이. 그 위에
그 위에는 6mm짜리 열반사 시트,
열반사 시트,
그 위에는 탄소 발열 시트, 그 위에는 이제 시멘트 보드,
탄소 발열 시트. 아, 보드를 한 번 더 까시는구나.
그 위에 폴리싱 타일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시멘트 보드가 일단 열을 좀 이렇게 먹고 있겠네요. 그러니까 은은하게 데워지지만 한 번 데워지면 굉장히 오래가는.
또는 타일이 혹시 손상이 많이 있을 때 교체하기에 수월하도록 그러한 구조를 꾸민 겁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만약에 폴리싱 타일이 깨졌을 때 전기 필름에 손상이 안 갈 수도 있겠고.
그렇죠. 예.
오케이. 일단 바닥 설명을 드렸고요. 일단 싱크대가 또 눈에 띕니다. 싱크대 보시면 기역자로 되어 있네요.
예. 싱크대는 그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역자로 꺾었고요.
네.
구석을 차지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는 저희가 직접 이제 사재를 사다가 이제 한 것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제작한 싱크대입니다. 하드우드로 만들었고 밑에는 고무나무.
고무나무.
밝은 색깔은 고무나무고 위에 짙은 색깔은 멀바우로 제작되었습니다.
네네네. 일단 색감이 굉장히 좋아서 주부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네.
그 다음에 여기에는 2구짜리 하이라이트를
아, 예. 하이라이트 시공돼 있고 싱크대가 참 마음에 들어요.
시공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게 지금 무슨 싱크대? 이 국산인가요?
이 싱크대는 수입품입니다. 수입품이고 아주 두꺼운 3mm, 거의 2.6mm의 두꺼운 스테인리스 제품이고요.
오케이. 네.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보기에도.
그리고 안에 이제 싱크볼의 크기도 60cm, 40cm로 넉넉하게 가정에서 쓰시기에도 좋을 정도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네. 오, 수전도 자바라로.
수전도 자바라스로 되어 있고요.
네.
수전 다 온수냉수 다 쓸 수 있고
역시 그 민들레뜨락의 장점은 이 타일인 것 같습니다. 이 싱크대 주방 뒤쪽 벽면에 이렇게 화이트로, 예, 아주 이쁜 이런 타일로 작업을 했는데, 그 바닥도 지금 폴리싱 타일, 그 다음에 주방도 타일, 그 밖에도 지금 저기 일부분이 지금 폴리싱 타일이 쓰여져 있죠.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죠. 예.
오케이. 역시 예술적 감각이 이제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 보니까 또 아트 월도 이것도 타일이죠.
이것도 타일입니다.
오케이. 타일이고.
포세린 타일.
예. 아트 월 이렇게 포인트로 딱 줬고, 이 전체적인 벽면은 지금 이게 흰색, 이게 뭔가요?
전체적인 벽은 하얀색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
하이 글로시의 특징은 이제 때가 잘 안 타죠.
때가 잘 안 타고.
또 때가 탔을 때 처리도 쉽고요. 그래서 관리가,
일단 관리가 쉽다는 거죠. 화장실을 보겠는데, 화장실이 지금 3m 쪽으로 큰 그 면적을 좀 차지하고 있는데, 역시 면적이 크니까, 전체적인 면적이 크니까 화장실 공간도 굉장히 넓을 것 같은 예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네, 역시 내부 들어와 보니까 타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 이쪽 화장실 뒷벽면도 이것도 타일이죠.
이것도 타일입니다. 나무 느낌이 나는 타일로 마무리를 졌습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화장실 거울도 아주 큼지막하고. 네.
그다음
자, 화장실 특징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 화장실은 건식 습식 화장실이라고 합니다.
아, 겸용으로.
예, 그래서 쓸 때 물을 사용하는 구분을 따로 구분 지어 놓았고요.
네.
나머지는 건식으로 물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아, 그러면 이쪽 건식 면적 쪽은 난방이 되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선택입니다.
아, 선택이고. 근데 요 제품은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선택으로 난방을 넣을 수도 자, 지금 이 제품은 그렇게 안 돼 있고 선택으로 바닥에 난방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식인 경우에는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좀 젠다이 밑에 보니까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아, 온수기네요. 오케이.
온수기를 화장실에 설치한 거, 이거는 진짜 굉장한 그 어떤 사용상에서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시청자 여러분, 화장실에 설치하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50리터가 돼 있고, 또 이게 카바를 또 하셨네. 오케이. 이게 치마형 좌변기죠? 네네.
예, 치마형 좌변기입니다.
샤워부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물을 쓰는 공간이라서 여기 시청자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단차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저쪽으로 튕기지 않도록. 그 다음에 예, 여기 이쪽도 나무 느낌의 타일 돼 있고, 예, 이렇게 샤워 부스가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수납형 계단이죠?
예, 수납형 계단입니다.
네. 이것도 역시 멀바로 되셨고,
계단을 이용하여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와.
멀바를 이용한 문을 만들어 드려서 약간 정리된 느낌.
네. 굉장히 공간이 넓네요. 여기다가 소형 냉장고를 꽂아도 되겠네요.
냉장고를 꽂거나 옷걸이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지금 거기 만약에 좀 큰 거 놓는다 그러면 어디다 놔야 될까?
큰 거 놓는다면 냉장고 자리는 여기 콘센트가 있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겠습니다.
아, 이쪽 코너에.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계단도 이렇게 높지 않게 쉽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정도의 높이고요. 와, 2층에 올라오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바닥도 역시 폴리싱 타일이고,
네, 2층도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천정은 또 편백 루바로 마감하셨네요. 저쪽 코너 샤시 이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야, 밖이 그냥 한눈에 그냥 보이네요.
네.
<laughs>
이제 이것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형태의 창이 되겠습니다.
예. 네네. 이게 조금 조금씩 나날이 발전해가는 모습 좋습니다. 자, 이렇게 2층에 올라오면 거실 공간이 한쪽에 마련이 돼 있고, 자, 통로를 통해서 저쪽에 아마도 무슨 비밀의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저희 농막의 특징이 다락이 두 개인데 다락 두 개의 다락을 한쪽을 방으로 꾸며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방.
오케이.
그리고 원하시면 그 방을 찜질방으로도 만들어 드립니다.
찜질방이네요. 네. 벽면하고 그 다음에 천정은 편백으로 바로 마감되어 있고, 이게 지금 바닥에 시공되어 있는 게 이건 타일인가요?
이거는 황토석이라고 하는 돌입니다.
아, 그냥 황토석 돌.
그래서 이제 전기로 찜질방을 가열하고요. 그리고 이제 올렸을 때 거의 50도에 가까운 온도로 충분히 그 따뜻함, 찜질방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고요.
아, 와, 50도나.
그 다음에 바닥 황토 속에서 원적외선이 나옴으로 해서 몸의 건강에 아주 좋아진 도움을 받을 겁니다.
건강해지겠네요. 이런 찜질방이 마련되어 있는 농막. 뭐 쉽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눈에 좀 담고, 네, 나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내려가시죠.
자,
네. 거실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넓고. 야. 그 다음에 저기 지금 하늘에 실링팬이 있네요. 저것도 옵션인가요, 저건?
전 옵션이 아니라 기본입니다.
아, 기본인가요?
예.
이것도 또 좋아졌네요.
저희가 이제 공간이, 다락 공간이 넓고 해서 개방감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래 위 순환이 잘 안 돼서 실링팬을 달아서 공기의 순환을 시켜주고, 그래서 환기 내지는 전체적인 온도 조절 또는 습도 조절을 실링팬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케이. 그렇죠. 실링팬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굉장히 좀 차이가 있겠네요. 좋아요, 구독. 자, 아유, 설명 잘 들었습니다, 사장님.
예.
이 제품 가격이 궁금해지는데 얼마일까요?
가격은 3,900, 부가세까지 합쳐서 4,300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4,300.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4,300만 원 부가세 포함 가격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동비하고 안착비는 별도고요. 예, 그거는 직접 지불하셔야 될 것 같고.
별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AS는 몇 년이시죠?
AS는 2년으로 잡혀 있습니다.
네, 2년. 예, 그러니까 유상이 있고 무상이 있겠지만, 예, 무상 같은 경우는 2년까지 보장을 해드리고, 유상 같은 경우는 유상 처리해드린다.
네.
예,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작품을 다 여러분 잘 보셨는데, 저희 작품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공장에 가면 직접 물건도 볼 수 있나요?
예, 저희 공장은 충북 음성에 있는데 저희 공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샘플과 함께 우리가 작업하는 과정 또는 어떠한 자재로 하는가를 직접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남겨둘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전화하시거나 댓글 남겨두시면 직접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Know that you got it, no doubt about it. They keep coming back, coming back for you. You're so hypnotic, no one can top it. They keep coming back, coming back for
민들레뜨락 좋아요.
감사합니다.
Go child, turn up the dial. You know what you gotta do. Get wild, you ain't gotta.